안녕하십니까, 다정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축을 이용해서 합성함수의 해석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이번 강의의 목적은 N축을 막 가르친다기보다는 합성함수에 대해서 깊게 이해를 해볼 때 그때 N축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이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는 세 개는 1강으로 찍고요. 이렇게 2강, 이렇게 3강으로 나누어서 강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축이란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hx가 g랑 f랑 합성돼 있고요. f랑 g는 각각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때 여러분이 자 보시면 합성함수는 그런 거잖아요. f를 갖다가 g를 가자는 거잖아요. 그럼 x에다가 제가 2분의 3을 예를 들어 넣어보면 여기다가 2분의 3을 넣는 거고, 넣으면 나오는 값이 3이잖아요. 그럼 여기다 3을 쓸 거고, 이 3이 다시 g의 정의역이 돼서 치역을 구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 3이 다시 여기로 와서 여기 3이 되고요. 결국엔 찍히는 값이 3이 되겠죠. 지금 이게 합성함수에 대한 메커니즘인데 n축은 뭐냐면 아까 여기 있던 3이 여기 있던 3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 y좌표들이 겉함수의 x좌표랑 같은 상황에 놓이게 돼요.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도 얘네를 동일선상에 그려보자는 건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기 있는 y축을 여기 있는 x축이 되도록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속함수를 그려볼게요. 여기 y축, 여기 x축을 해서 이 그래프를 여기다 그려보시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V자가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여기다가 2분의 3을 넣었을 때 y값이 3이 나오고 그 3이 다시 올라가서 3이 나온다. 즉 이 상황을 제가 그려놓으면 이 합성함수에 대한 상황이 시각적으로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죠. x에다 2분의 3을 넣으면 쭉 올라가서 함수값이 3이구나. 그리고 또 n축을 이런 식으로 그려놓으면 장점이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 제가 hx가 y는 2와 만나는 실근의 개수가 궁금해요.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까지 그려놓으셨다고 하면 여기다가 y는 2를 딱 그어보시는 거예요. 그럼 만나는 값이 있을 거고 여기서 선을 내려보시면 돼요. 그럼 만나는 개수가 이제 두 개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두 개거든요. 사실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내용으로 느껴져야 해요. 이걸 그은 게 어떤 상황이냐면, 자, hx가 2가 될 때 g가 2가 되는 걸 먼저 찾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g의 그래프가 2가 되는 걸 찾아보면 x는 1이잖아요. 그럼 저희는 원래는 다시 1로 와서 fx에다가 y는 1을 그어서 만나는 실근이 두 개구나 이렇게 찾는데, n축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y는 2 그은 다음에 선을 내려서 좀 빠르게 실근의 개수를 판단할 수 있다. 또 다음 강의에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같은 경우는 이거에 대해서 극점은 몇 개 있고 미분 불가능한 점은 몇 개 있는지 요 세팅만 그려놓으면 단번에 찾을 수 있거든요. 방금 배웠던 n축을 가지고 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일단 여러분이 어떤 눈은 있으셔야 하냐면 얘 같은 경우는 2의 x제곱이랑 x제곱이 합성되어 있는 함수구나 라는 거 정도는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까 했던 대로 n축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겉함수가 2의 x제곱이고요. 얘는 원래 이렇게 그려지는 애니까 여기다 90도 돌려서 그린다고 하시면 대충 이런 식으로 그어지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가 x좌표죠? x좌표가 0일 때 y는 x제곱이니까 여기 y좌표가 1이죠. 그게 이 겉함수의 x축이랑 같은 라인에 오게 그리시면 된다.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그려 놓으셨다고 하면 이 속함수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때 쓸고 가는 겉함수는 내려갔다가 올라가겠죠. 그럼 그래프도 당연히 합성함수가 내려갔다가 올라가지 않겠냐. 그럼 이 다음에 여기 x좌표가 궁금하면 여기 x좌표를 읽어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 y좌표가 궁금하면 여기 y좌표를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1을 대입하시면 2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2가 나온다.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거겠죠. 자, 이제 밑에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여러분이 이 눈은 있으셔야 돼요. 당연히 lnx에다가 x제곱 플러스 1이 합성된 함수구나. 그럼 여러분이 이제 또 n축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겉함수가 이렇게 lnx고요. 속함수는 x제곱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려주실 수 있겠죠. 헷갈리시면 여기 옆에다가 한번 그려놓고 그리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 그러면 여기 x좌표가 0, 여기 y좌표가 1인데 그게 얘의 x랑 같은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1이고 1 넣으시면은 0이죠. 그래서 얘가 x축 이렇게 되는 상황이겠죠. 그럼 이제 또 그래프를 상상해 보시면 속함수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면 겉함수를 쓸고 가는 게 똑같이 내려갔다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생긴다고 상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얘는 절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둘 다 미분 가능한 함수기 때문에 합성한 것도 미분이 가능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실 수는 없고요. 여기는 완만하게 스무스하게 그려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 ln이랑 합성되면 x에 뭐 1억 제곱이 와도 끝날 땐 이제 위로 볼록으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이제 x값이 변할 때 y값이 가면 갈수록 조금씩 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비율이. 그것만 좀 생각하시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위로 볼록으로 끝나는 이런 그래프가 돼야 한다. 물론 지금 제가 그려놓은 두 가지 그래프의 경우에는 우함수인 걸 쉽게 찾을 수 있어서 한쪽만 그린 다음에 반대쪽 그리셔도 되지만 지금 뭐 이게 영상의 취지는 아니니까요. 그거는 설명을 생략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엔 n축을 이용해서 합성함수의 실근의 개수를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갖고 온 문제는 2017년 3월 18번 문제고요. 일단 n축을 제가 그려볼게요. 이 f를 두 번 합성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려보시면 이렇게 좀 연결을 해서 얘를 다시 x축, 얘를 다시 y축으로 또 생각을 하신 다음에 그려보시면 얘를 90도 회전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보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2고 얘가 y좌표가 4니까 쭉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되는 상황이겠죠. 그럼 이제 제가 뭘 하시면 되냐? 2의 제곱분의 15를 여기다 겉함수에 먼저 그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4를 대입하시면 얘가 여기다 4 대입하시는 거니까 2의 제곱분의 16이 나와요. 그래서 2의 제곱분의 15는 걔보다 살짝 밑에 있다. 그래서 y는 2의 제곱분의 15를 그으시면 만나는 점이 3개가 있고 이때마다 다 내려보시면 교점의 개수는 3개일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제가 굳이 굳이 한번 n축으로 풀어볼게요. 일단 모두 겉함수가 f니까요. F 겉함수 먼저 한번 그려보시면요. 이렇게 될 거고요. 1번 먼저 할게요. 요거를 이제 돌려서 그리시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제 속함수가 쓸고 가는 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 거니까 가장 작은 지점이 이 지점이죠. 그래서 값을 구해보시면 얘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2번도 빠르게 해볼게요. 이제 겉함수 그리시면 이렇게 되실 거고요. 여기다 속함수 그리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때 쓸고 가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하겠죠. 그래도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소값은 이 값이 될 거고 여전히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제가 이 두 가지 예시를 왜 들고 왔냐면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물어볼 때는 이 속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속함수가 단순히 중요한 게 뭐냐면 속함수가 가장 작은 지점이랑 가장 큰 지점이 얼마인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과 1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왔다 갔다 몇 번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만큼을 쓸고 갈 거다, 이게 중요한 거고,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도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다는 x는 1보다 작은 지점을 다 얘가 정의역을 쓸고 간다, 요 팩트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물어볼 때는 이렇게 n축으로 풀면 정말 바보고요. 어떻게 푸시냐면 당연히 이 속함수들의 범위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인 녀석이니까 요 범위 내에서 2차 함수 최소값 구해주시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범위가 1 이하니까 요 범위 내에서 2차 함수 최소값 구해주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수원에서 뭐 요런 문제 많이 보셨죠? 요 경우에 최소값을 구해라. 그럼 이 경우에는 수원에서는 그냥 3의 x제곱을 t로 치환하신 다음에 이 t에 대한 범위만 여러분이 좀 신경 써주시고 이 t에 대해서 이러한 2차 함수를 만드신 다음에 얘의 최소값을 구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은 이 합성함수로 봤을 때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녀석의 치역이 얼마랑 얼마 사이에 있느냐, 그것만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론 얘기하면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를 물어볼 때는 n축은 필요 없다. 속함수의 범위만 잘 구해주면 끝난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2020년 3월 21번 문제 풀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읽어보면요. 2차 함수와 3차 함수 주어져 있고요. 일단 3차 함수가 실근을 3개 갖는데요. 가능한 개형은 최고차항 계수를 지금 몰라가지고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고요. 자, 함수 g of f, 합성함수의 최소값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때는 n축을 쓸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최소값 같은 경우는 속함수의 치역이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느냐, 뭐 어디를 왔다 갔다 하냐, 이것만 중요하잖아요. 근데 f 같은 경우는 이 치역이 당연히 마이너스 무한에서 플러스 무한으로 실수 전체니까요. 그때에서 얘의 최소를 구해주면 되는데, 그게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이렇게 될 거고요. 속함수가 당연히 다 쓸고 갈 테니까 최소값은 얘일 수밖에 없고 얘가 y는 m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칭축이 지금 여러분이 구해보시면 x는 3이니까 3을 대입해 보시면 1이 나와요. 그래서 m이 1이라는 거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방정식 g of f가 m이랑 만나는 게 두 개다. 그러면 얘가 m이었잖아요. 아까 요거 했던 방법이 이렇게 y는 m 그으시고 만나는 점에서 내리시죠. 이 내렸을 때 얘가 3차 함수랑 두 개에서 만난다. 그럼 이제 3차 함수에서 두 개에서 만난다는 건 당연히 접한다는 얘기죠. 그럼 제가 여기다가 이제 이 선이랑 접하는 3차 함수를 그려주시면 되는 거고, 이제 나조건에서 끝났고, 그럼 다조건은 17이랑 만나는 건 3개다. 그러면 17을 여러분이 이렇게 그어보실 수 있고요. 선들에서 각각 또 내렸을 때, 이렇게 내렸을 때 총 3개니까요. 가능한 조합은 3차 함수는 실근이 1개, 2개, 3개밖에 안 되죠. 그래서 2개 합쳐서 3개가 되려면요, 1 더하기 2 조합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얘가 1개고 얘가 2개거나 얘가 2개고 얘가 1개여야 돼요. 그렇다는 건 둘 중 하나에는 또 마찬가지로 접해야 한다는 얘기겠죠. 그럼 이제 조건들을 만족하는 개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있었죠. X축이랑 또 3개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러면은 얘가 지금 x는 3이고요. 요거 17이랑 만나는 거 좀 구해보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가 x는 마이너스 1이고 얘가 x는 7이니까요. y축이 이렇게 되겠죠. 그 말은 얘 x축이 이렇게 될 거고, 이제 3차 함수는 또 여기랑은 또 3개가 만나야겠죠. 그럼 이제 가능한 걸 그려보시면 여기 3개 만나고 여긴 접해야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 접하고 이렇게 뚫으시면 되겠네요. 가능한 개형은 요것밖에 없겠네요. 자, 이제 극대랑 극소의 합을 물어봤으니까요. 이 값이 극대값 3이고요. 극소값 마이너스 1이니까 정답은 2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최고차항이 음수인 경우도 해봐야 되긴 하거든요. 사실 이미 답이 나와서 끝났긴 한데 최고차항이 음수인 경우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지면 돼요. 그래서 얘랑 3개 만나고 여기 접하고 또 여기 접해서 조건을 만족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극대가 3이고 극소가 마이너스 1이라 정답은 똑같이 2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래프의 개형, N축을 통해서 좀 그리는 거랑 실근 개수, 그리고 최대 최소까지 공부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극대극소랑 미분 가능성 그거 각각 설명드리겠습니다.